오늘 주시는 하나님 말씀은 데살로니가전서입니다. 5장 19절부터 28절까지의 말씀입니다. 간밤에 편히 주무셨습니까? 네. 사도 바울은 이제 데살로니가 이 전서를 이제 마무리하면서 그 데살로니가 교인들이 어떻게 믿음 생활을 하면 좋을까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첫째는 범사에 뭔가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거예요. 분별할 줄 알아야 된다. 사람이 살아가면서 먹을 것을 잘 먹고 때로는 갈 곳을 잘 가고 자기가 앉아야 될 자리에 잘 앉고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요? 근데 그게 잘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먹어야 될 거를 먹고 안 가야 될 때를 가고 자기 자리가 아닌데 자꾸 앉아 있고 이럴 때가 참 많지요. 분별을 하지 못할 때예요. 그러니까 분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그건 간단한 것 같아요. 내가 이렇게 분별하지 못하는 이유가 뭘까? 욕심, 욕심, 욕심. 그 욕심을 그렇게 내는 이유가 뭘까? 아직 죄의 습성이 그렇게 남아있는 거예요. 이런 것들을 다 우리가 통제해야 될 텐데 그걸 어떻게 통제해? 무슨 능력으로 통제합니까? 결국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로 주시는 성령 충만을 해야 합니다. 일찍이 예수님 그리스도께서 부활하신 후에 마가의 다락방에서 우리에게 가장 먼저 주신 은혜의 선물이 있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었죠? 성령이었어요. 그 성령이 우리 머리에 불꽃처럼 임했다라는 거죠. 그걸 알고 있던 사도 바울은 성령을 소멸하지 말아라 그래. 성령을 소멸하지 마라. 그러면 내게 오신, 내게 임한 성령이 소멸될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여기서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라는 건 마치 주체가 내 자신이 돼서 내가 성령을 없앨 수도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거보다는 성령이 떠나가는 거죠.
성령이 나를 떠나가는 거지. 왜 성령이 나를 떠나가는 걸까? 가장 중요한 것은 내 안에 거룩성이 없기 때문이에요. 두 번째는 내 안에 순종함이 없기 때문이에요. 말씀 따라 살지 않는 거죠. 거룩함이 없는 거지요. 그게 가장 큰 이유가 그겁니다. 우리가 알게 모르게 우리 삶 속에서 그런 것들이 자꾸 생겨나는 거예요. 성령 충만하지 못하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너무 소극적인 거룩함, 소극적인 정결함에 익숙해 있어요. 뭐냐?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술, 담배를 안 해야 된다. 예, 안 해야 된다. 예, 우리는 안 하기로 약속을 했지요. 왜냐하면 그런 것들 때문에 실수가 일어나는 거기 때문에. 그러나 그게 전부이냐? 아니에요. 많은 사람들이 술과 담배만 안 하면 돼. 이게 아니라고요. 그런 것부터 비롯해서 우리가 정결해야 된, 우리가 거룩한 모습을 지켜야 되는, 오늘 말씀처럼 우리에게 있어서 꼭 하나님 앞에서 갖추고 있어야 될 성도의 태도, 자세에 대해서 언급하고 있는데, 두 번째로는 20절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것은 뭐야? 말씀을 멸시하지 말고 너나 잘 믿어라, 이렇게 조롱하는 사람들이 이 세상에 많아요. 사도 바울에게 넌 미쳤구나 라고 이야기할 때에, 그리고 그런 경우 이거 하나님의 성령을 소멸하는 행위지요. 이건 하나님이 꼭 보십니다. 그래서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이것은 말씀을 잘 듣고 따르고 라고 또 이야기할 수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강단에서 울려지는 그 말씀, 전해지는 말씀이 보통 말씀이겠어요? 그게 하나님 말씀이죠. 이 데살로니가 교인의 장점이 뭐냐? 사도 바울의 이 설교를 하나님 말씀으로 받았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의 경건 삶에 있어서 중요한 게 뭐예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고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이거 여러분, 거룩함을 이루는 성도의 기본적 신앙 자세예요. 그래서 여러분, 제가 항상 강조하는 거 있죠? 길이 아니면 가지를 말아라. 우리 삶에 있어서 거룩한 영성을 따르는 훈련, 경건 훈련이 있어요. 그게 뭐냐? 뭘 일을 할 때 고민이 막 되잖아요. 그러면 하지 말아세요. 그러면 하지 말아요. 고민이 되면 하지 말아요. 이거 먹어야 되나 안 먹어야 되나? 그러면 먹지 말아요. 그러면 먹지 말아요. 뭐 꼭 그런 건 아니겠지만은 그게 영성 훈련의 가장 기초지요. 기초지요. 자꾸 가고 싶지 않은데 그러면 가지 마세요. 가지 마세요. 아, 이렇게 하면 안 되는 것 같은데 이상한데, 그러면 하지 마세요. 하지 마세요. 악은 모든 어떤 모양이라도 버리라. 여러분, 딱 보면은 이게 옳고 옳지 않은 것, 이거 악한 것, 선한 것, 그건 기본적으로 알고 있어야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남 음해하고 폄하하고 루머 퍼뜨리고 이런 데 절대 끼어들지 마세요. 우리가 살면서. 여러분, 뉴스를 보세요. 뉴스. 그게 뉴스냐? 그게 뉴스예요? 허튼 소문지지. 구별해서 듣고 구별해서 볼 줄 알아야 돼. 잡지를 보세요. 그저 험한 이야기들, 사실이 아닌 이야기들, 허튼 소리 이야기들로 가득 차서. 근데 우리는 그런데 다 익숙해가 그거 듣고 흥얼흥얼흥얼하고 그거 보고 희죽희죽희죽하고. 그러니까 우리 그리스도인들이, 이 한국 교회가 무슨 소리에 익숙하고 딱 중심을 잡아야 되느냐. 오늘 여기 말씀으로 범사에 헤아릴 줄 알아야 돼. 근데 이게 내 능력 갖고 되겠느냐? 여러분, 은혜를 받아야 돼.
말씀이 내 안에 기준이 돼야 돼. 말씀이 기준이 돼야 돼. 그래서 사도 바울이 그 데살로니가 교회에게 있어서 이 땅 살아갈 때에 우리의 자세, 우리의 결심, 이것들을 구체적으로 얘기하는데 가장 기본은 성령 충만, 말씀 충만. 성령 충만, 말씀 충만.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소멸하지 말고 멸시하지 말고 무엇을? 성령과 말씀. 그 다음에 그것 따라서 살 때에 헤아릴 줄 알고 구별할 줄 알고 내 자세를 갖출 수 있는데 악의 모양이 아니라 선의 모양. 그게 뭐예요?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여러분, 이 땅에서 빛과 소금으로 살아가는 것이 자연스러운 건가요? 특별한 겁니다. 이건 썩는 세계, 어둠의 세계, 맛이 없는 세계, 싱거운 세계에 소금이 되고 빛이 된다는 것은 특별한 사명입니다, 여러분. 이거 저절로 되는 것이 아닙니다. 어제 설교 말씀처럼 감사를 선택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어지는데 감사할 수 있겠어요? 가만히 감사할 수 있어요? 감사해요. 이거 갖고 되겠어요? 감사는 선택하고 내가 감사해야지 하는 거예요. 믿음의 생활 잘해야지, 하나님 말씀 잘 따라야지, 성령 소멸치 않아야지, 이게 저절로 되는 거예요. 결심하고 믿음 생활 하는 거예요. 두 번째에 23절 보면은 평강의 하나님이 친히 너희를 온전히 거룩하게 하시고, 하나님이 하신 거예요. 너희 영과 혼과 몸이 주 예수 그리스도께서 강림하실 때 흠없이 흠없게 보존되기를 원하노라. 사도 바울의 기도예요. 기도. 우리가 항상 중보기도하는 습관과 능력이 있어야 됩니다. 특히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한국교회의 거룩함을 위해서.
한국교회의 가장 제가 볼 때에 가장 큰 문제 가운데 하나가 자기 교인만 만드는 거예요. 목회자들이 제자 교육을 하는데 자기 교회 제자만 만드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 그리스도인들은요, 어디를 가든지 그리스도인이야. 이 사회적 기여할 수 있는, 어디를 가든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힘쓸 수 있는 교인 되기를 축원합니다. 우리 서귀포 교인들은 물론 우리 교인이에요. 교적부에 우리 교인으로 등록돼 있어요. 그러나 우리 교인만을 위한 교회가 아니라 한국 교회를 위한 교인, 세계 교회를 위한 그리스도인 되기를 축원합니다. 이런 포부가 있어야지요. 내 교인만 만들려고 그러고 내 제자만 만들려고. 어디 그게 내 제자요? 예수님의 제자를 만들어야지요. 예수님의 제자가 돼야지요. 그래서 우리의 기도가 나만을 위한 것, 응? 하나님 나 축복해 주세요. 하나님 내게 은혜를 주세요. 예, 그 기도 괜찮아요. 그러나 거기에서만 멈추어서는 안 돼요. 그게 중보기도가 아니죠. 그게 중보기도가 아니지요. 걸어다니면서 보는 거 아니에요. 들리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될 제목들이 보이지 않습니까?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들이 들리지 않습니까? 사도 바울은 이 서귀포 교회뿐 아니라 한국 교회, 이 성도뿐 아니라 이 한국 교회 성도들을 보세요. 정말 구석구석 기도해야 될, 나뿐 아니라 오늘 보이지 않는 우리 구역의 식구들을 보세요. 그런 자들을 기억하고 하나하나 꼽아가면서 기도할 수 있는 기도의 능력과 폭이 넓어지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그러면서 25절, 목회자는요, 또한 성도의 기도가 필요합니다. 저 또한 기도하지만 여러분의 기도가 필요해요. 여러분이 기도해주고 후원하는 게 필요한 겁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지금까지 데살로니가 교회를 위해 기도했지만 이걸 놓치지 않아요. 형제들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해주라. 기도 부탁을 하고 있는 거예요. 형제들아, 우리를 위해 기도해주라. 형제들아, 거룩하게 입맞춤으로 모든 형제에게 문안해주라. 바울의 일행이지요. 입맞춤을 해주라. 뭐예요? 환대를 해주라. 목회를 위해서 그들을 지원해 주라. 부탁하고 있어요. 주의 은혜가 임하도록 해주라. 그리고 27절, 28절 보면 편지를 읽어주라. 이 편지죠. 이게 데살로니가전서죠. 그러니까 이거 뭐예요? 이 편지를 곧 읽는 건 뭐예요? 말씀을 전해주라. 말씀을 전해주라. 말씀을 들을 수 있게 해주라. 부탁하는 거예요. 그리고 또 어떤 부탁? 28절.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에게 있을지어다. 사도 바울은 알고 있어요. 우리가 사는 힘이 어디서 나오느냐? 은혜예요. 응? 이것하고 저것하고 다 좋아. 이거 가지고 있고 저거 가지고 있고 다 좋아. 그런데 꼭 있어야 될 것 있어요. 뭐예요 그게? 하나님 주시는 은혜가 있습니까? 그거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에요. 그거 없으면 모래 위에 집을 짓는 것과 다 같아. 하나님 은혜 없으면 결국 교만해져. 하나님 은혜 없으면 결국 곁길로 가요. 하나님 은혜 없으면 결국 선한 모양을 갖추지 못해요. 그래서 여러분, 중요한 거 하나 있어요. 데살로니가 전서를 오늘 마치면서 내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내가 나에게 은혜가 있어야 되는구나. 은혜 못 받았어요, 이딴 소리 하지 말고요. 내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이걸 먼저 깨달아야 돼요.
내가 은혜가 필요한 사람이구나. 다르게 표현하면 뭐예요? 내가 은혜가 부족한 사람이구나. 그래서 충만해야 되겠구나. 그거를 잊지 않고 겸손히 하나님 앞에서 구할 수 있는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사도 바울은 이 데살로니가 전서를 마치면서 이 땅 살면서 범사에 분별할 수 있는 은혜, 하나님의 거룩함을 쫓고 흠없기에 위하여 기도하는 기도의 은혜, 그리고 이 세상 끝날까지 주의 자녀, 하나님의 자녀로서 부족함 없기 위하여 은혜 받는 하나님의 그 사랑을 구합니다. 동일하게 우리에게도 오늘 그러한 은혜를 충만하게 채워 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우리 서귀포교회 온 교인들이 한국교회의 교인이 되게 하시고 이 세계의 그리스도인을 위하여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자녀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